안녕하세요, 국민트럭입니다. 일 톤차 점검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프레임 부식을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 뒤쪽 부분에 현가장치죠. 판스프링 장치, 그 다음 실린더 쪽에 기름 새우고 그런 부분들. 이 프레임 부식 있는 차는 사시면 안됩니다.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이라든지 이런 현가장치 부분들, 그 다음 실린더 부분들. 중요한 게 이런 부분들은 못 보십니다. 하체 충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못 보시기 때문에 저희 국민트럭 매매 상사에서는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. 이 프레임 사가는 차는 큰일 납니다. 그 다음 앞쪽 부분들, 엔진오일 새고 그런 부분들도 점검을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죠. 이렇게 보기가 참 어려운 부분들을 저희는 리프팅을 해서 다 안내를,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일 톤차 사실 분들 꼭 점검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